안녕하세요, 썬피입니다. 지난 영상 천 명 구독자 이벤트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는데요. 또 썬피를 많이 응원해주시고 또 좋은 또 컨텐츠로 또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세 명을 추첨해드리기로 했는데요. 어, 공정하게 이렇게 포스트잇으로 적어드렸었어요. 응원 메시지와 함께 컨텐츠를 적어주시고 이메일까지 적어주시고 또 진정성 있으신 분들을 이렇게 또 뽑았는데요. 어떻게 추첨할 거냐면요. 공정하게 선풍기 바람으로 날렸을 때 가장 멀리 나가신 분 세 분을, 세 분에게 치킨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바로 그 컨텐츠를 시행해 볼게요. 가볼까요? 자, 그러면 선풍기를 강으로 켜고 바로 한번 떨어보도록 떨어뜨려 볼 건데요. 네, 처음 스타트! 안녕님, 뭐 파이리님, 이마요님, 뭐 새우튀김님 뭐 있으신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리 감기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안녕님, 안녕! 이마요님 나오시고, 태우튀, 새우튀김님, 여, 우와! 김우주. 오! 김우주님 현재 일 위. 빨리 감기 해야 돼. 오! 오! 대박. 자, 다 했는데요. 지난번에 제가 베라 추첨해가지고 세 분 당첨을 했는데 두 분이 그 먹은 영상을 보내주셨어요. 사진을요. 그분에게 어드밴티지를 적용하기로 했거든요. 요번에도 동참해주신 이혜린님이랑 김정은님, 이 두 분은 한 번 더 어드밴티지를 적용해서 한 번 더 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혜린님과 김정은님이 어딘지 한번 볼게요. 김정은님 왜 어디 계시지? 김정은님 없다. 이혜린님. 자, 이혜린님 한번 가겠습니다. 이혜린님 다시 치킨 가자! 지난번 베라 해주시고 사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혜린님 센스 있었어요. 여러분, 이혜린님은 어드밴티지로 두 번을 기회를 드리는데요. 요번에도 치킨 당첨되시면 그 기프티콘을 이메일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맛있게 먹은 사진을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여러분께 다시 한번 어드밴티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혜린님 파이팅! 갑니다! 이혜린님 가자! 아, 죄송합니다. 아, 이혜린님 죄송합니다. 자, 그렇다면 결과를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 두구두구두구두구 잠깐만, 일 등이 누굴까? 비켜, 비켜, 비켜. 어차피 일, 이 등, 일, 이 등. 김우주님 축하드립니다. 와, 김우주님, 그리고 새우튀김님! 그리고 마지막 누구죠? 박현민님이냐 지니, 지니킴이냐? 박현민님이 이겼습니다. 와. 자, 이 세 분, 김우주, 새우튀김, 박현민님에게 비에이치씨를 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오는 뭐죠? 구독을 하자! 두 번째 가오는 뭐죠? sunpy 좋아요 이천 명 가자! Life dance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life dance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life dance 축하합니다.